해신이시여, 우리는 전통을 본받아 평화 교류의 상징인 조선통신사가 되고자 합니다. 조심조심 갓난아기를 보살피듯 바람이 그치게 해주시고 이번 십삼 차 조선통신사 항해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.
이 해신제의 음식은 우리 조상들이 먹었던 음식들을 아직도 그대로 우리가 재현을 해서 조상님을 그린다는 뜻의 제사 음식에 들어가 있습니다. 천칠백십구 년도 해신제 기록에 의해서 제물에 올라오는 젓갈 세 가지를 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기에는 제가 쌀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문헌에 있어요. 조기에는 밥을 넣었던 문헌이 있고, 그 다음에 누룩을 좀 넣고 소금물을 조금 적셔서 이렇게 해서 누룩을 쌀밥하고 으깨 가지고 밥을 지어서 완전히 식혀야 돼요. 자, 여기에 이 조기를 가서 같이, 이 조기는 소금에 절여서 이렇게 해서, 그 다음에 여기에 대나무 이파리 올려서 이물질이 들어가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, 산패가 일어나는 거 좀 막아주는 역할, 그런 것들을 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돌을 이렇게 눌러서, 이번에는 녹회인데 녹회도 어, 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밥 넣고 누룩 좀 넣고요. 그래서 밥을 좀 풀어주세요. 사슴 고기 소금에 절여서 삼 일 말렸다 둔 겁니다. 항아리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약간, 소금물이 약간 올라오도록. 자, 이래서 마찬가지로 이제는 토해가 되겠는데 토끼고기입니다. 요거는 제가 좁쌀을 넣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토끼는 삼 일 동안 소금물에 절였다가 삼 일 말린 겁니다. 해신한테 노여움을 삭히기 위해서 하는 음식들이니까 최대한으로 깨끗하게 닦고, 마름, 대추, 밤 이런 것들은 굵고 좋은 것만 진설합니다.
해신이시여, 이번 십삼 차 조선통신사 항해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.
아, 특별히 오늘 해신제를 봉행하기 위해서 음식이 왼쪽에 이렇게 어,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아, 바다의 신에게 정성스럽게 에, 고하고자 하니 이 자리에 와주신 많은 분들께서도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